예, 북, 자유일보 북 한반도 넘어선 분쟁 관여 대북 정책보다 폭넓게 살펴야 된다. 곽성규 기자. 불행하게도 이제는 북, 북한이 러시아의 병력 무기를 제공하여 한반도를 넘어선 분쟁에 관여하고 있다. 이에 따라 저는 예, 대북 정책을 보다 폭넓고 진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국, 북한, 어쩌면 이제는 일본, 궁극적으로 미국을 포함하여 우발적인 전쟁 위험을 줄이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야 할 것이다. 미국 대통령 이기 행정부의 국무장관 지명자인 마르코 루비오는 지난 십오일 현지 시각 열린 상원 외교원 위원회 인사청문회에서